22번 낙찰 전에 잘 모르면은 시청구청에 정보 공개를 청구하자. 자, 이 진동에 땅이 나왔어요. 땅이 나왔는데 15에 8298 합니다. 정보 공개. 쭉 제가 합포구청에만 받은 게 있죠. 서류 많이 받았습니다. 합포구청에 전화해가지고. 자, 15에 8298. 자, 화면 봅니다. 화면. 이 우리 창원에 광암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거기 유일하게 700평 들어간 입구인데 아주 좋아요. 땅이 아주 좋습니다. 있는데 요게 700평인데 아주 땅이 생기기를 잘 생겼다. 자, 잘생겼다, 못생겼다 지금?
잘생겼어요.
잘생겼죠? 자, 지도 보세요. 해수욕장 딱 들어가는 길목입니다. 창원의 유일한 해수욕장이 요것밖에 없어요. 이게 어디고? 보이죠? 마산에 가포 해수욕장이 있었는데 거기는 이제 완전 공업단지로 바꿔버리고, 제가 20살 때 데이트한 데는 가포 해수욕장인데 아주 <laughs> 정말 향수가 있는 장소인데 그거는 지금 무슨 공단으로 들어와가지고 완전히 그냥 막 망쳐놨고 이것밖에 없습니다. 그죠? 광암해수욕장, 광암해수욕장. 요 앞에 들어가는 길목에 땅이 나왔어요. 이게. 그 당시에 자, 이게 뭐 세 개가 있죠. 뭡니까 이거 세 개? 건물이가 뭐고 지금?
공장은
요 보면은 이 짓다 마는 게 짓다 마는 거. 잘 안 보이나?
그쪽 자리하고 하겠네.
자, 요서 보지 마시고 요 봅시다. 하여튼 자, 요 보이네. 요 보이죠? 지하부터 이렇게 지났어요. 짓다가 지금 말합니다. 지하실 다 됐고 이게 세 개 있습니다. 큰 게 세 개가 있어요. 세 개. 이게 큰 게 세 개가 있었는데 요거를 그러면은 낙찰을 받으면은 제일 문제가 뭡니까 이거? 낙찰 받으면 이 짓다 마는 거, 이거 낙찰 받으면 이게 뭐고 이거. 건축 허가권이 문제죠. 허가권을 가져와야 되는데 짓다 말한 거 저거 나중에 허가권을 나한테 안 넘겨주면 나 어찌 됩니까? 땅은 사긴 샀는데 집도 못하고 그냥 뭐 평생을 달려야 되느냐, 건축주하고 원래 허가받은 사람하고. 그래서 보통 이러죠. 허가권을 돈을 몇 억을 줘야 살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죠. 자, 근데 판례는 또 해석을 달리합니다. 제가 보니까 그 정보 공개를 했어요. 그러면 일단 요거를 세 개가 있으면 뭐 자료가 있어야 되죠. 자료. 자, 소송하려고 하면 뭐 자료가 있어야 되죠. 건축주가 누구, 뭐를 지었고, 짜고 몇 층까지 짓다가 말한 건지 다 자료 필요한데, 정보 공개를 했어요. 제가 정보 공개해가지고 청구서를 하니까 마산 하포구청에서 이렇게 해서 뭐 허가서 막 달라 했거든요. 이런 걸 달라 이랬더니 이제 자기들이 정보 공개자 허가서, 착공 신고 필증 막 이런 거 막 나오더라고요. 나오는데 요 있죠. 바로 겁니다. 건축 허가서, 그 다음에 착공 신고 필증 등등해서 서류가 막 왔습니다. 왔고 더 필요하면은 이게 개인정보가 막 들어가 있으니까 와서 좀 복사해 가라. 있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하는데, 자, 이 허가권, 이 낙찰자 거다 그 사람 돈 주고 5억이면 5억 주고 사야 된다. 낙찰자 거면 너무 좋겠죠? 자, 그거 이제 설명드릴게요. 자, 23번입니다. 제주도에 또 이런 게 있었어요. 제주도에도 이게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또 신청했죠. 이렇게 막 신청하고 경매 중인데 그 관련 자료를 돌라 17에 4586. 우리 수강생이 낙찰 받겠다 와서 이제 그때 검토하는 그런 와중이에요. 자, 봅니다. 제주도에도 이런 게 많아요. 지금 짓다 마는 이게 참 이게 문제입니다. 이거죠. 제주도의 서귀포의 농지인데 건물은 매각제되고 뭐 이런 겁니다. 자, 있죠. 건축허가 표시판 해가지고 이거 뭐 건축주는 법인이고 요 건축주 여기네. 그럼 여기에 법인의 이 건축 허가권을 사야 되느냐, 우지해야 되느냐, 그냥 가족 공짜로 갈 수 있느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막 지나죠, 이게. 그죠? 자, 이 지난 그 허가권을 살라고 하면 몇 억 달라 하겠죠? 주로는, 아, 내가 짓다가 그만둔 건데 경매 들어가 뺐는데 건축은 경매 들어간 거 아니다. 네가 나한테 사야 된다. 이렇게 많이 해요. 허가권을. 그러면 여러분들은 에이, 저거 막 그만두자 이럴 수 있는 거야, 이게. 그만두자 이럴 수 있는데 판례 입장은 좀 다릅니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 이제 착공 신고서 뭐 이런 것만 나옵니다. 서귀포시에서. 자, 그래서 짓다가 마는 거 있으면은 신청해 보세요. 저처럼 정보공개해서 자료를 많이 받아보세요. 자, 23호입니다. 충남 아산에 이게 이제 대법원 판례가 나오게 된 근거입니다. 04-1926.
자, 요때 이제 낙찰자하고 싸움이 붙었는데 그 건축주하고 어떻게 75 낙찰 받았어요. 받아가지고 여기에 있는, 자, 여기도 막 큰 게 있죠. 큰 게 있습니다. 짓다 말한 거. 이 큰 게 현장 뭐 관리소도 있고 막 그래요. 자, 싸움이 붙었는데 결론은 어찌 되느냐? 이게 결론은 어떻게 되느냐 한번 봅니다. 대법원의 건축관계자 변경 신고 수리 처분 요거를 달라 이 말입니다. 취소. 토지와 그 토지의 건축 중인 건축물에 대한 경매 절차상의 확정된 매각 결정서 및 그에 따른 매각된 완납 서류 등이 건축 관계자 변경 신고에 관한 구건축법 시행규칙에 정한 권리관계 변경 사실을 정할 서류에 해당되는지 적고, 이게 우리한테 좋은 판례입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은 자, 그 다음 봅니다. 민사집행법에 따른 경매 절차에서 매수인은 매각대금을 다 낸 때에 매각의 목적 및 권리를 취득하는 점 등의 사정을 종합해보면은 토지와 그 토지의 건축 중인 건축물에 대한 경매 절차상에 확정된 매각허가 결정서, 그하고 매각대금 완납 서류, 잔금 넣은 거, 요것들이 건축 관계자 변경 신고에 관한 서류에 해당된다고 봄이 상당하다. 그래서 건축 관계자 변경 신고를 해주라 이 말입니다. 지금 말하면. 그래서 옛날 건축주에서 A에서 낙찰자 B한테 건축 허가서를 내주라 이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한테 좋은 판례도 나쁜 판례다. 아니, 좋은 판례죠. 그래서 이 짓다 말한 거 있는 거는 한번 요 판례를 가지고 이제 어차피 이제 낙찰 받으면 소송을 해야 되니까 전문 변호사하고 또 의논해서 미리미리 감을 잡아가지고 낙찰 받으면 되겠습니다. 가능하겠죠? 좋은 판례가 있습니다. 건축 중단된 거 하다가 중단된 게 많아요. 땅은 잘생겼습니다. 잘생겼고 정말 잘생겼는데 막 지하실 짓고 1층 짓다가 막 그만둬버렸어요. 그런 2층 짓다가 그만뒀어요. 6층짜리 건물인데 그런 게 많습니다. 그럴 때는 오히려 이 판결을 쭉 보니까 낙찰자한테 유리한 판결이 많이 보여요. 자, 경매에서 과수원이 낙찰됐는데 감나무가 500그루가 매각 제외됐어요. 경매당한 땅 과수원 주인이 심었다 그러면 느낌이 그거. 매각제는 500그루 낙찰될 거다. 그런 판례가 있죠. 그럼 요거도 하나의 토지의 부하물 종속물로 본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죠? 그래 보고 요거도 낙찰될 거다. 그러면 이제 낙찰할 건 그건 좋은데 구청에 가서 건축주 명의 변경을 해달라 하니까 관계자 변경을 해달라 하니까 못 해주겠다. 그 소송 붙은 거예요. 그래갖고 이긴 겁니다. 낙찰자가.
건축주 매입을 해주라 이 이야기입니다. 너가 자꾸 폼 잡지 말고 건축가에서 해주라 그런 이야기. 자, 25번. 생활형 숙박시설이 가능한지 정보 공개 신청해서 확인해보자. 자, 이게 마산 해운구의 콘도 이 숙박시설입니다. 세 개를 낙찰받는데 생활형 숙박시설이 뭐예요, 이게? 뭡니까, 이거? 어? 갈로 열고 싱크대 설치 가능. 모텔. 싱크대 설치 가능한 모텔. 자, 우리 모텔에 싱크대가 없죠, 사실은. 아, 싱크대가 뭐고? 취사기구, 맞다. 취사기구. 취사기구, 싱크대 이런 설치가 가능한 모텔입니다. 자, 모텔은 잠만 자고 노는 거죠. 보통 우리 생활 때는 모텔이고, 지금 우리가 신문에 나오는 그 숙박형 생활형 숙박시설 분양받은 사람이 있어요. 신축 건물에 지금 아파트처럼 오피스텔처럼 분양받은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우리 요하고 틀립니다. 그거는 이제 생활 숙박시설 받은 사람은 그거를 지가 오피스텔로 아파트로 쓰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임대를 놔야 돼요. 근데 주로 90%가 살고 있거든. 생활 숙박시설 해가지고 이 싱크대가 다 되니까. 그게 정부에서 아, 안 되겠다. 얼마더니 숙박시설에 뭐 생활 숙박시설 뭐 전세를 놨든지 월세를 놨든지 돌아가야 되는데 이거를 지가 막 사고 지가 분양받 지가 써빕니다. 그래서 요거를 안 된다. 오피스텔을 바꿔라 하고 지금 정부에서 막 권유라 그런가 봐 지금. 그거하고 다릅니다. 요거는 기존 모텔인데 주거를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예로 19에 735인데 이거를 그냥 우리가 싱크대가 당연히 된다고 보는데 그래도 이제 이게 낙찰을 받으세요. 요거 주거용으로 바꾸면 됩니다. 싱크대 없고 월세를 잘 받으십니다. 이래 하려고 하면은 창원시에서 답을 받는 게 좋겠죠. 미리. 그래서 신청했습니다. 신청해가지고 이 답 받으니까 가능하다. 막 그런 이야기 나왔어요. 자, 그런데 김제시에 봅니다. 김제 22에 444. 아, 요즘 아파트, 모텔이 많이 떨어졌어요. 가격이. 왜 많이 떨어집니까? 왜 안 되지? 장사가. 좀 이용을 많이 안 하니까 여러분들이 모텔 주인인데 죽겠다 소리.
아들 많이 하면서.
자, 봅니다. 전북 김제에 숙박시설이 23억이 8억이 된다. 23억 8억.
와,
자, 셀프가 좋다, 5층짜리 모텔이 좋다. 뭐가 좋아요?
실패하고.
여러분 것도 뭐 어디 가겠습니까? 셀프 모텔이 뭐고? 무인텔. 무인텔이 좋습니까? 5층짜리 올라가다가 아침에 만나고 하는 게 좋아요. <laughs>
무인텔 좋지.
자, 이거는 뭡니까, 이거? 무인텔이가 뭐고? 무인텔 맞죠? 그죠? 무인텔. 하여튼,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겨가지고, 전자지도 보면은, 어디고? 김제네. 전북 김제의 무인텔. 그죠? 국토정보공사. 옛날에, 여기 이제 우리 지적 같은 거 하죠. 우리가 지적 경계 확인할 때, 여기죠. 요 옆에 국무인텔, 여기 이제 경매 넣었어요. 자, 이게 생활 숙박시설 해줄까, 안 해줄까? 응? 해줄까, 안 해줄까? 잘 모르죠? 답을 줄 수 없잖아요. 자, 생활 숙박시설은요, 일단 일반 상업지역 또는 준주거지역 두 개만 됩니다. 계획관리지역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준주거지역, 상업지역 요거만 됩니다. 두 개만 돼요. 일반 상업지역. 자, 이랬는데 그러면 요거를 생활숙박시설로 좀 바꿔서 내가 편안하게 월세 수입을 하겠다. 그러면 이제 제가 물어보니까 생활숙박시설 하면은 일단 방마다 창문이 돼. 창문. 욕실도 있어야 되고. 그럼 다 돼가 있죠. 보통 창문이 있죠. 무인텔 창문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와, 대답 안 하노. 한 번도 안 가봤어요. <laughs> 저는 막 은행 검사 보실 때 막 모텔 숙박시설은 막 매일 댕겼는데 매일. 출장 가면 뭐 지방에서 자야 될 것 아닙니까? 모텔, 뭐 호텔, 뭐 맨날. 처음에는 아낀다고 둘이서 같이 자자 했거든요. 둘이서 검사가 또 2인 1조니까. 이제 부산 간다, 저 전라도 간다 그러면 2인 1조 가는데 처음에는 이제 숙박비 아낀다고 둘이 같이 잤어요. 자니까 막 코를 골고 막 <laughs> 안 되겠어. 그 다음부터는 무조건 분리하자. 1인 1시설로. 알겠죠? 그럼 여기 이제 무인텔을 해줄지, 요거를 무인텔을 숙박이다 조건은 맞아요. 조건은 해준 조건이 됩니다. 되는데 요거를 이제 해줄지 안 해줄지는 이제 관공서에다가 정보 공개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자기들이 안 되면은 안 된다는 근거를 대달라 하면 제가 이제 된다 이렇게 답해 줄 겁니다. 자, 하나 더 봅니다. 익산에 아까 위에는 김제고 익산에도 나왔습니다. 21에 5308.
자, 익산에 이게 모텔이 나옵니다. 익산에 땅이 116평에 500평, 그죠? 500평입니다. 땅에. 자, 한번 보세요. 뭐고? 뚜벅텔. 자, 이런데, 이 무슨 말입니까? 응? <laughs> 여기까지 와서 왜 이래? 들어가자, 이러기에는 여기가 안 들어간다 하니까 여기까지 와서 왜 이래? 또 뭐고? 걸어, 걸어 뭐고 이게? 응? 걸어 들어가 뭐고? 걸어, 걸어 뭐가 하여튼. 뚜벅텔은 또 이름도 희한하네. 뚜벅텔 뭐 이런데. 아파텔이 뭐예요? 아파텔. 뭐가 아파텔입니까?
아파트하고 뭐 모텔하고 반씩 아니야?
주로 시티세븐 주거용 오피스텔을 주로 우리 아파텔에 많이 하죠. 베란다가 없는 거, 없는 아파트, 오피스텔. 주로 이제 도곡동 타워팰리스, 창원의 시티세븐 이런 것들이 주로 이제 아파텔 이야기 많이 하죠. 근데 아파텔은 이 베란다 이게 없으니까 좀 좁아요. 이게 가보면 좀 상당히 좀 좁게 보입니다. 자, 여기 이제 나왔어요. 이 경매 나왔어요. 이 나왔는데 용도지역을 보니까 요것도 상업지역이다. 그러면 팍 또 뭐가 생각납니까? 저거를 생활숙박시설을 바꿔서, 그죠? 월세만 잘 받으면 되겠죠? 월세만. 안 그러면 절반만 생활숙박시설 하고 절반은 일반 모텔로 쓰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된다 안 된다 답은 누가 줍니까? 원장님이 답을 줍니까? 여기에 익산시청에서 이거 주는 거죠. 시청에다가 정보 공개를 해보라 하면 다. 정보 공개. 정보 공개는 아무것도 안 해요. 그냥 하시면 됩니다. 잘 모르면 배준법지전 해봐시는 게 잘 압니다. 여기 있죠. 정보, 정보 뭐라고요?
공개.
공개, 그죠? 정보 공개 이래가지고 탁 치고 정보 공개 포탈에 가서 요 가서 로그인하고 하면 됩니다. 알죠? 해보세요. 정보 공개, 정보 공개. 자, 25번. 아까 한 거가.